가마도 지옥은 일본 벳푸에 있는 여덟 개의 지옥 온천 중 하나예요. 지옥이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는 온천의 모습이 마치 지옥을 연상케 할 정도로 독특하고 격렬하기 때문이에요. 가마도 지옥은 무려 백 도가 넘는 온천수가 뿜어져 나오는 곳이에요. 그 뜨거운 물줄기가 솟아오르는 모습은 정말 압도적이지요. 게다가 붉은색, 푸른색, 흰색 등 다양한 색깔을 띠는 연못들이 있어서 마치 그림 같은 풍경을 만들어내요. 가마도 지옥에서는 이 온천수를 이용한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요. 먼저 온천 계란. 뜨거운 수증기로 삶아진 온천 계란은 정말 꿀맛이에요. 가마도 지옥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악귀를 주제로 한 다양한 조형물들. 지옥을 연상시키는 귀여운 악귀들이 곳곳에 있어서 사진 찍는 재미도 있어요. 벳푸에 간다면 가마도 지옥은 꼭 한번 들러봐야 할 곳이에요. 뜨거운 열기와 신비로운 풍경, 그리고 재미있는 체험까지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.